말씀은 시편 1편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같이 읽습니다. 죄송합니다. 6절까지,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정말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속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복의 자리에 머물러 늘 주님 붙잡고 주님께 예배하며 하나님 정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렇게 생명을 주님으로부터만 공급받는 우리 성도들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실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배 때 또는 기도할 때 성도들은 참 복에 대해서 많이 구하고 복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대부분이 복과 관련되어 있죠. 그러면 도대체 그 복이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은 바로 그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시이며 또한 시편을 열면 첫 1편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시편은 시편 전체의 어떤 주제를 summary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시가 바로 시편 1편입니다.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시편 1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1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복 있는 사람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않는 자입니다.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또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것, 이 세 개의 나누어진 구분이 점점 점점 더 죄를 강조하고 있어요. 점점 더 분명한 죄의 길로 들어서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죠. 처음에는 악한 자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 그것이 소극적으로 악한 자의 자리를 따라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 죄인의 길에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또한 보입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오만한 자리에 스스로 자기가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것. 죄가 점진적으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멀어질 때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소극적으로 멀리서 죄인들의 모습들, 죄인들의 삶을 흉내내고 부러워하지요. 그러다 어느 순간 보면 그들의 조언을 듣고 그들처럼 그의 옆에 가서 서 있게 됩니다. 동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보면 자기가 스스로 죄를 만들어내고 생산해내는 그 주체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죄의 점진성입니다. 오늘 복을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을 따라가지 않는 것, 그 길에 서지 않는 것, 그와 같은 자로 그 자리에 앉지 않는 것, 그것을 복이라고 말하죠. 성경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복, 우리가 기도 때마다 예배 때마다 받기를 원했던 그 복과는 전혀 다른 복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복을 이야기하면서 돈이나 물질이나 명예나 지위나 무엇을 소유했는지에 관해서 성경은 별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성경은 복을 이렇게 말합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이라고 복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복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을 복이라고 오늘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2절입니다. 2절에서는 복은 단지 죄를 멀리하는 것만 복이라고 말하지 않고 좀 더 적극적으로 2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은 죄를 멀리하는 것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미워하고 율법을 즐거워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을 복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합니다. 죄를 단순히 멀리하는 것, 죄를 짓지 않는 것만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따라서 사는 것까지를 성경은 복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죄만 멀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죄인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 그것만이 복이 아닙니다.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삶, 그것이 복이라고 오늘 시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복은 돈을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이란 나의 스펙과 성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이란 죄인들처럼 살지 않고 죄의 관성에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결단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인생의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돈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 안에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때로는 손해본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사는 것을 성경은 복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에요. 시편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철을 따라 열매 맺는 사람이죠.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나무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나무가 특별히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저 나무는요, 시냇가에 심겨져서 그 자리에 묵묵히 뿌리내리고 지켜내고 버텨내면 결국은 열매 맺게 돼 있습니다. 나무는 그의 인생에서 그냥 그저 시냇가에 그 기름진 곳에 양분을 받으며 그 물을 빨아들이기만 하면 열매 맺게 된다는 것이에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복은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되어 그 자리에서 그분의 뜻 안에서 머물러 있을 때 자연스럽게 열매는 맺혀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나무가 생명이 되려면 시냇가에 심겨져야 합니다. 인생의 최고의 행복은 좋은 집에 살고 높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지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그 시냇가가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에 붙어 있는 삶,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 있는 삶, 그것이 최고의 인생의 기쁨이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땅에서의 최고의 복이라는 것이에요. 말씀에서 순종하고 죄를 멀리하니 그는 더 많은 일들이 맡겨져 수고하고 죽을 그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통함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성경은 요셉에 대해서만큼 분명하게 그 형통에 관해서 잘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요셉은 비록 애굽의 종되어 있지만 그곳에서 말씀에 심겨진 자로 살았습니다. 비록 그는 순간순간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고 더 편해질 수 있는 기회들이 수차례 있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를 통하여서도 어쩌면 그에게 잘 보이고 그가 원하는 대로 해줬다면 그는 어쩌면 그 집에서 살 때 이렇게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갈 일도 없었을 거고 어쩌면 더 많은 혜택, 더 많은 편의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그 집에서 좋은 백을 얻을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거 아니어도 그는 그가 하나님의 뜻을 조금 순간순간 거절했다면 그렇게 일복이 커진 사람으로, 때로는 좋은 선행을 하고도 잊혀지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말씀에 순종했더니, 죄를 멀리했더니 그는 늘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늘 억울하게 손해를 보고 늘 일복이 터지고 그러다 감옥에 던져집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죄를 멀리하니 그는 죽을 뻔한 고비들도 넘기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요셉의 삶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 그가 형통한 자 되었더라 라고 말이죠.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형들에게 당해서 억울하게 노예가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히고 도움 준 자들은 늘 그의 선행, 그가 행했던 그 선의에 대해서 늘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억울한 일들만 당하게 됩니까? 성경은 그가 감옥에 있고 종이 되고 많은 고생을 한 것으로 그가 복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결론 짓지 않습니다. 성경의 복의 기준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형편 속에서도 말씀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 요구하는 것, 그것을 따라갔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형통한 삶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은혜에 심겨진 자가 진짜 복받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런 자는 결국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어느 순간, 아니 어쩌면 이 땅에서가 아니더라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보여줄 열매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과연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시는 열매가 우리의 스펙일까요? 이 땅에서 사람들의 평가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시는 그 열매가 우리가 얼마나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소유했는지 그것을 열매로 내어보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실까요? 사도 바울은 그 모든 것을 자신은 배설물처럼 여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가 언제였죠? 다메섹 도상이었어요.
그때 그는 평생 주님을 위해서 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율법으로는 열심히 있는 자였어요. 많은 스펙을 가졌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던 자였습니다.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가 내놓을 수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죠. 그때 예수님이 내가 너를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첫 예수님과 만남에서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는, 아무 열매도 보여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고백이 그래요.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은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라고 말하죠. 왜죠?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내어놓을 수 있는 열매가 그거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었는지 그것으로 열매를 내어놓을 수 있는 그것이 아니라, 얼마나 이 땅에서 끝까지 주님 말씀 붙잡고 끝까지 믿음을 선택하며 삶을 살았는지 그것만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4절 말씀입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나 악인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비록 늘 기름진 것을 얻은 것처럼 살고 좋은 집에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손에 많은 것을 쥔 것 같지만 사망은 생명을 낳지 못합니다. 죄악은 빛을 그리고 은혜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결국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심판대 앞에서 죽음에 던져지게 될 것이 바로 악인들의 운명이라는 것이에요. 복 있는 자는 결국 열매를 수확하게 될 것이지만 악인들은 마지막 때에 결국 생명 없이 말라 비틀어져 아무 열매 없이 불에 던져지는 자로 그렇게 바람에 나는 겨처럼 그렇게 던져지고 말 것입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결국 진정한 복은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사는 것이 살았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복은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이 땅에서 복받은 삶인지가 결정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인생은 찰나같이 지나갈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중에 거하게 될 진짜 생명에서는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찰나의 순간의 기쁨들을 위해서 영혼을 희생하지 마시라는 것이에요. 비록 이 땅에서 손해보고 억울하다 해도 우리들은 결국 의인들의 모임, 의인들의 회중 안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즉 천국에서 열릴 혼인잔치에 우리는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한 복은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그러니 내 인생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인생이 진정한 복이라는 것이에요. 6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비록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의를 따라가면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를, 그 의를 따라가다 보면 가족들 간에 맘상하는 소리를 듣게 되고 억울하고 때로는 세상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땅은 잠시 잠깐이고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 세상이 알아주지 않고 인정받지 않는다 해도 기억하십시오. 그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면, 비록 세상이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길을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면 그것이 진짜 복이라는 것이에요. 결국 우리의 삶은 인생의 종착지에서 결정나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믿는 자들이죠. 그 예수를 믿고 예수로만 살고 예수만 붙잡고 사는 것, 그것이 인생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며 기쁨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